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천백팔십사 회 수동을 할 때 오 부고요. 어, 일 부부터 사 부도 참고하시고요. 어, 저는 삼 번, 십육 번, 열여덟, 이십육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지난주에는 사 번 나왔죠? 십오, 십칠 나왔고요. 이십삼, 이십칠 나왔고요. 삼십육, 사십 번 때는 안 나왔고요. 삼십일 번, 보너스 삼십일 번 나왔죠? 어, 이 등을 위해서는 여기 꼭 들어가야죠. 삼십일 번. 같은 숫자였죠? 삼십일 번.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은 옆에 숫자 이십이, 지난주하고 이십칠 번은 이십팔 번 옆에 숫자. 아, 이렇게 해서 보면 같은 숫자 한 개, 옆에 숫자 두 개, 총 세 개는 좀 쉬울 수 있죠. 음, 그래서 같은 숫자 그리고 옆에 숫자만 쓰면 일 등이 안 되죠. 왜냐면 어, 그 옆에 숫자 아닌 것도 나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는 일 등이 안 되고 이 더한 숫자, 삼 더한 숫자 이런 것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일 등은 열세 명, 자동 아홉 명, 수동 세 명, 반자동 한 명. 음, 그래서 수동으로 세 명이 있네요. 반자동하고. 음, 실내가 뭐 대단하네요. 열세 명, 총 열세 명인데 아, 보통으로 나온 것 같아요. 열세 명은. 하지만 수동으로 맞춘 사람들은 좀 대단한 것 같아요. 물론 운도 따라야겠지만. 아, 여기 보면은 이제 같은 숫자는 하나 정도 나오죠. 그죠? 삼십일 번, 이십팔 번, 사십일 번, 사십 번, 이건 세 개 나왔네요. 사십사 번 하나, 사십삼, 이건 칠 번, 이십일, 이건 안 나왔고 팔 번 나왔고 이런 식으로 안 나오기도 하고, 되게 한 번 정도는 하나 정도는 똑같은 숫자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일 번 때, 십 번 때 꼭 나오고 있죠. 현재 일 번 때 거의 세네 달 일 번하고 십 번 대가 꼭 나오고요. 음, 삼십 번 대도 나오고 있죠. 사십 번 대는 나오다 안 나오다. 음, 사십 번 대도 하나 정도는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십 번 대도 한두 개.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 구독, 좋아요는 공짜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음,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정답 확률을 높여서 당첨 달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번호 선택은 본인들이 책임지고 하는 거죠.
자, 제가 이제 고심해서 생각해 봤는데, 음, 삼 번, 육 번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 왜냐면 일 번대로 보면은 음, 삼 번이 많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육 번이 한 번 나오고, 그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팔 번도 두 번 나오고 하긴 했지만 삼 번이 많이 나오니까 사 번, 옆에 숫자가 삼 번이잖아요. 그죠? 삼 번하고 육 번, 육 번은 왜냐면 음, 일 번 다음에 육, 아니 사 번 다음에 육 번이 나왔더라고요. 일 번하고 육 번이 있는데 가장 최근에는 이제 육 번이 나온 거죠. 육 번. 그래서 육 번을 정했어요. 삼 번하고 육 번. 그래서 저 시작하는 숫자는 삼 번, 육 번. 삼 번, 육 번. 제가 아까 그랬죠. 그죠? 같은 숫자 하나, 옆에 숫자 두 개 이렇게 생각했죠. 어, 십육, 열여덟. 먼저 볼게요. 십육은 십오 번 옆에 숫자죠. 십육. 그리고 십사, 십삼. 그 하나 뺀 수였잖아요. 그죠? 하나 더한 숫자 십육. 그 다음에 십팔은 십육에 이를 더한 숫자죠. 십칠, 십팔. 그래서 옆에 숫자가 아니라 이를 더한 숫자 십팔. 그 다음에 이십육, 삼십이, 삼십육. 자, 이십육은 음, 이십칠 뺀 숫자죠. 하나 뺀 숫자. 하나 뺀 숫자. 왜냐면 이십이 다음에 이십삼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십팔 다음에 하나 뺀 숫자. 그래서 이십육을 했어요. 이십, 하나 뺀 숫자. 이십칠에서 삼십이, 삼십육, 삼십일 다음 숫자. 삼십일 다음 숫자 삼십이죠. 그 다음에 삼십육은 요거, 요게 그대로 나왔잖아요. 요게. 그래서 또 나올 수 있잖아요. 삼십육. 그래서 삼십육을 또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또 그대로 적었어요. 지지난주 나온 숫자, 지난주 나온 숫자죠. 삼십육. 그래서 이런 숫자 배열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육 번도 가능성이 좀 높다겠죠. 제 입장에서 본 거예요. 주관적 관점. 음, 십육, 십구였죠. 이번에는. 십육에다가 아, 이 더한 숫자가 나올 수도 있지만 십칠에 이를 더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십팔, 십구. 그래서 음, 십육, 십구를 했고요. 십팔 옆에 십구, 십육, 십팔, 십육, 십구. 그 다음에 이십일, 삼십, 삼십오. 이십일은 자, 그랬죠. 이십이 자주 나왔죠. 그죠? 이십일. 여기도 있죠. 이십일. 여기도 이십일. 그래서 이십삼하고 가까운 숫자 이십일을 해서 이십이가 아니라 이를 뺀 숫자 이십일, 이십일. 그 다음에 삼십. 삼십은 삼십, 삼십오. 이십칠하고 삼십육, 삼십일 사이. 삼십일 옆에 숫자죠. 삼십일, 삼십. 삼십오는 여기 삼십일 옆에 숫자 삼십오. 근데 그게 나온 적이 있어요. 그게 어디에요? 어디 나왔어요? 여기 있죠. 삼십, 삼십오. 천백칠십육 회에 나왔네. 그죠? 천백칠십육 회 삼십, 삼십오. 요거 삼십 옆, 삼십일 옆에 숫자 삼십, 삼십육 옆에 숫자 삼십오, 삼십오, 삼십, 삼십오. 그래서 이런 조합이 나온 거죠. 육, 십육, 십구, 이십일, 삼십, 삼십오. 음, 빠르면 이제 정지화면 누르고 하면 되겠죠. 로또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